안녕하세요. 안전용품 전문 쇼핑몰 노군샵 스토어입니다. 이번 시간엔 가성비 안전화인 마운티아 MT47을 소개해드릴게요.
24,490원,
먼저 마운티아 안전화 MT47의 가격은 24,490원이라는 경이로운 가성비를 지닌 신발입니다.
24,490원,
아마 안전화 쇼핑몰 중에서 가장 낮은 금액으로 판매하고 있는 게 아닐까 싶은데요. 오직 안전용품 전문 쇼핑몰인 노군샵 스토어에서만 이 가격에 만나보실 수 있는 안전화입니다.
24,490원,
마운티아 MT-47 안전화의 특징은 저렴한 가격을 지녔음에도 발등을 보호할 수 있는 toe cap이 장착되어 있는 점입니다. Toe cap은 일명 선심이라고 불리우는 쇠입니다. 현장에서 일하는 작업자의 안전을 위해 신발 발 등에 들어가는 toe cap은 안전화의 기본 소양이라고 할 수 있죠.
24,490원,
마운티아 안전화 MT47의 또 다른 특징은 신발 바닥에 방탄 중창을 적용해 바닥에 떨어져 있는 뾰족한 것들로부터 발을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습니다.
24,490원,
그리고 고성능 미끄럼 방지 처리가 되어 있어 물기가 많은 현장에서 착용하면 쉽게 미끄러지지 않습니다.
24,490원,
발 안쪽에 오솔라이트 인솔을 적용해 쿠션감이 느껴지는 건 역시 특징이고요. 마지막으로 인젝션 공법으로 제작된 안전화라서 내구성과 접합성에 많은 포인트를 준 신발입니다. 인젝션 공법이란 본드로 접착 조립하는 게 아니라 한 개의 몰드로 신발의 주형을 뜨는 방식을 뜻합니다.
24,000, 24,490원,
덕분에 일반적으로 조립된 안전화와는 달리 밑바닥과 발 안쪽의 원단이 쉽게 찢어지지 않습니다. 4인치 스타일 안전화 중에 가장 가성비가 좋은 마운티아 MT47이었습니다.
24,490원,
구매 링크는 동영상 하단에 적어 놓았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한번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24,490원, 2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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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400 4,400 90 90원, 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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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
One.